키아나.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팔 일 리그오브레전드 백사십오 번째로 출시된 챔피언으로 암살자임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유틸기로 무장한 짱짱한 성능을 앞세워 당당하게 날먹 사기챔 삼 대장 탈, 카, 키 중 키의 포지션으로 이름을 올리고 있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이런 키아나에 대한 잘 알려지지 않은 사실 일곱 가지를 알려주겠다. 키아나 스킬의 시작점이라고도 할 수 있는 W 스킬 대지창조는 표기된 효과 외에도 숨겨진 옵션들이 존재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평타 강화기인 만큼 원소 충전 상태가 되면 기본 공격 사거리가 이십오 증가하는 효과가 있고, W 스킬이 하나라도 찍혀있는 상태에서 죽거나 원소 충전 상태가 아닌 채로 우물에 귀환하면 자동으로 대지 원소가 습득된다. 물론 걸어서 우물에 도달할 경우엔 습득이 안된다. 일반적으로 키아나는 벽, 부시, 강에서 각각의 원소를 획득하는데 칼바람 나락에는 강이 없다. 그래서 강의 원소를 어디서 얻어야 할지 모르는 사람이 의외로 많은데, 강의 원소는 칼바람 나락 내에 있는 체력 회복 유물이 생성되는 곳을 클릭하면 얻을 수 있다. 그리고 만약 각각의 지형이 어떠한 효과를 주는지 알고 싶다면 스마트 키를 해제한 상태에서 원하는 지형에 W 스킬을 갖다 대면 바뀌는 마우스 커서 모양으로 알 수 있다. 키아나의 Q스킬 이시탈의 칼날은 수풀 원소 충전 상태일 때 사용시 은신 영역을 생성하는데, 이 은신 영역의 생성 범위는 날아간 거리에 비례하므로 가까이서 맞출 경우 공간이 한없이 좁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지만, 이 영역 범위는 키아나의 이동속도에도 영향을 받으므로 신발이나 아이템으로 이동속도를 높여준다면 공간이 좁아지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키아나는 Q스킬과 벽을 넘어다니는 W스킬을 이용해 다른 암살자들에 비해 비교적 안전하게 시야를 checking할 수 있는데, 이렇게 은신지대를 먼저 깔아놓고 벽을 넘어다니는 식으로 활용하면 된다. 그리고 무엇보다 키아나의 Q스킬은 적에게 적중할 때와 아닐 때의 소리가 다르므로 적이 있는지 없는지 궁금한 곳에 그냥 Q스킬 하나를 던지는 것으로 적의 유무를 알 수 있다. 추가로 가까이서 맞으면 짧아지는 Q스킬의 특성을 이용해 시야가 없더라도 적의 대략적인 위치를 알 수 있게 된다. 이 스킬 대담무쌍은 사용 중 키아나의 다른 스킬들과 연계가 되는 돌진기인데, 이 돌진거리가 스킬 사용 가능 거리보다 조금 짧고 항상 일정한 거리만큼 돌진하기 때문에 만약 대상이 키아나의 돌진거리보다 가깝다면 적 후방에, 멀다면 전방에 위치하게 되는 특성이 있다.
이 스킬은 사용 중 다른 스킬과 연계가 된다는 점 때문에 다른 스킬들과 조합하여 쓰는 경우가 많은데, 연계 중 대상에게 자동으로 lock on되는 Q스킬과 달리 궁극기는 수동으로 방향을 입력하므로 앞서 설명한 내용으로 인해 거리 계산 실수나 상대방 무빙 등의 이유로 키아나의 위치가 변화함에 따라 스킬이 빗나가는 사고가 종종 발생한다. 특히 Q스킬을 확정적으로 맞춰야겠다는 생각에 이큐 궁극기를 사용하려는 경우 사고가 많이 발생하며, 이러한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궁극기를 먼저 사용하거나 W스킬로 위치를 다시 잡고 사용하는 것이 좋다. 키아나의 궁극기 여왕의 진가는 긴 사거리와 함께 hitbox가 보이는 폭발 범위보다 넓은데, 이동기를 통해 범위를 벗어나던 적도 피해를 입을 만큼 판정이 후한 편이지만 어디까지나 hitbox 안에 있던 대상에게만 해당되며 애초에 hitbox를 벗어나 있거나 판정이 벽 바깥으로만 생기는 만큼 벽 안쪽에 있는 적을 향해서는 전혀 맞질 않는다. 그러니 최대한 강가나 부시, 벽 근처에서 교전을 유도하도록 하자.